이 갱플 상대할 때는 1렙 때 무조건 주도권을 잡아야 450원을 모으기 편하거든요. 처음에 불카를 피해주고 이거 Q만 씹을게요. 이런 식으로. 이게 갱플은 안 맞춰도 되고 미니언에 맞춰가지고 이 라인 푸시를 하는 게 중요해요. 아야, 이거 불칼 좀 맞은 거 실수다. 자, 이런 식으로 약간 어거지로 주도권을 잡으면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지금 좋아. 지금 무난하게 450원은 모을 것 같네요. 이게 그리고 갱플이 그 광휘의 검이 최대한 늦게 나와야 잭스가 할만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광휘의 검 나오기 전까지 킬을 주면 안 돼요. 이거 CS 먹을 때 한번 깨보자. 오케이. 정글이 올 것 같은데? 나 와드 하나 박아주고. 왔다. 가는 중. 이게 빨리 해야 돼? 나 라인 탄다 이거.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내 미니언. 경험치 좀 놓쳤다 이거. 조금 손해 봤는데 어차피 정글이 먹는 게 더 게임에 좋아서. 먹고. 아니 왜 안 와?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 어? 아니 EQ가 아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바다 진짜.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개손해인데? 이러면 광휘검 바로 나올 텐데. 아, 나왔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매하다.
나이스! 나이스. 그나마 다행. 와, 진짜 이거 못 땄으면은 내가 정글을 너무 원망했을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이다. 잭스 갱플이 좀 신을 빨리 뽑긴 했는데 나도 이제 탐식의 망치가 나와서 이러면은 조금 불리할 것 같은데 조금? 뭐야, 이렇게 피해주고? 아, 이거 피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화약통 싸움 할 걸 그랬나? 아싸! 오, 뭐야. 아니 이게 맞아? 일부러 화약통 쓰기 유도한 건데 Q로 피하려고. 피 까놨다? 다이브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아, 이거 깼어야 되는데. 오, 좋아. 궁 뺐다. 빼자 빼자. 얌마. 아니 이거 느낌 너무 없다. 아니 EQ를 리신한테 박으면 그냥 잡는데. 아니 왜 이 각을 못 보지? 아니 이거를 안 싸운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져. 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씨, 괜찮아. 그렇지, 이 느낌이야. 아니 이거지. 딱 가까이 붙은 다음에 EQ를 쓰면 얼마나 좋아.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타골도 많이 먹겠다.
와, 이거 이득 개봤어. 이거 top 망했다 이거. 야, 이거 깨면은 1300원? 이거 1500원 모으고 하고 싶은데? 라인 다 먹으면 1500원이 되나? 오, 1500원 된다. 나이스. 아다리 딱 맞아. 어, 이건 뭐야? 이것도 지우고? 아, 얘 화약통 위치가 너무 건방진데? 얌마. 봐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그럼 나 텔 타야 되나? 안 타도 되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자, 리신, 리신. 아, 이거 리신 때문에 타야 된다. 이쪽 리신 있는데? 설마, 용 지금. 와, 씨, 벌써 먹었어? 궁 있냐? 아씨, 궁 있다. 하지만 나 풀 있다는 거? 아, 야, 넌 풀 쓰면 안 되지.
제압되어
아, 아깝다, 이거. 아, 이거 솔랭이라서 카르마도 풀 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게가, 아, 먹혔어. 저 개자식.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리신 조심해야 돼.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바로 뺐어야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라인 좀 손해보겠다.
바로 뺐으면은 라인도 다 안 박히고 그 갱플 집 타이밍을 내가 막을 수 있었는데. 잠깐만. 좋아. 잘 끌어들였어. 할만하잖아. 어? 좋은데? 아씨. 아, 이거 토스 개쩔었는데. 일로 와봐. 피해고? 아! 이게 안 돼? 아야. 오, 리신이 왔으면 위험할 뻔했다. 가는 중, 가는 중. 해봐, 해봐, 해봐. 어? 어, 나이스. 내 top 밀어야 되는데?
적을
제발, 좋아. 나 top 밀었어, 이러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이, 타워골드 나눠 먹었어.
적을 학살 중입니다.
아, 이러면은 내가 사이드 못 가는데? 합류 중.
학살 중입니다.
어, 뭔가, 잠깐만. 너 궁 있지? 아이씨, 개자식 진짜. 아, 너무 아까워. 아이고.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나? EQ? Nice. 이러면 이득 받지. 아닌가? 아, 갱플이 너무 크긴 한다. 갱플 성장할 때 저 굴려야 되긴 하는데. 아, 이거 애들만 없으면은 다이브 되는데. 아, 애들이 다 위에 있네. 3일째 나오겠다, 갱플.
어? 잠깐만, 나 텔 있어. 나이스. 일로 와봐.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쟤한테 엉덩이만 몇 번 차이는 거야. 너 진짜 죽었다. 너 진짜 무조건 따라간다 이거. 일로 와 씨. 와, 드디어 잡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이거 밀자. 밀 수 있지 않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미안. 아, 나 던졌다 이거는. 어, 신드라? 아이고. 아, 내가 던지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에 아무도 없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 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잠깐 분위기 왜 이래?
적 더블 킬.
아니 설마. 아니. 아, 내가 던지면 안 되는데 이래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오케이, 괜찮아.
적에게
이거 미포 풀 빼서 용때 이득 보면 돼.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거 미포 노플이라서 용싸움도 이긴다.
라시아 본.
좋아.
흔들리지
그렇지. 오, 완벽해. 오.
와, 나이스. 내 이러면은 나 혼자 솔룡해도 될 것 같은데? 너네 미드 밀어. 아니, 이즈는 미드 밀어야지.
가엔나.
아이고, 이즈가 판단 빨리 했으면은 미드 타워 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괜히 전령 때문에 잘릴 수 있는데 그것만 생각하면 돼. 뭐 임마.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도저히
이거 몸리시했다.
평화가 함께.
오호, 와. 승급해야지, 그렇지. 아니, 나 승급 못하는 줄 알았잖아. 이제 좀 마음이 놓이는구만.
흔들리지 말아요.
오, 나이스. 타워 깨, 타워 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Good, good. Good, good. Nice.
소환사.